DramaFingKka입니다. 눈물의 여왕 드라마가 오늘 첫 방송이 되었는데요. 역시 김수현 배우, 김지원 배우더라고요. 일 회부터 진짜 재밌었습니다. 결혼한 지 삼 년 차인 부부가 헤어질 결심을 하는 와중에 시한부 선고를 받았네요. 홍해인이 마지막에 한 말과 그 표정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도 시니컬하게 이제 삼 개월 남았다고 하네요. 백현우는 이혼하자고 말하려고 했지만 결국 삼켜버렸고요. 홍해인이 삼 개월밖에 살지 못한다고 하니 백현우는 이제 삼 개월만 참으면 자유라는 생각부터 합니다. 처가살이가 너무 고생스럽고 힘들었던 것은 이해하지만 은근히 백현우한테 섭섭하더라고요. 아무리 미워했다고 해도 사람이 곧 죽는다는데 좋아하니 말입니다. 백현우는 홍해인의 말을 듣고 바로 태세 전환을 했고 홍해인은 그런 백현우의 모습을 보면서 새로운 감정이 생기기 시작하는데요. 둘 다 스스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지만 서로를 여전히 사랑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결혼 생활이 다 그렇듯이 서로를 미워하게 된 것은 둘의 문제보다는 외부 요인이 시작이죠. 일단 백현우에게 고된 처가살이가 원인이 되었을 텐데 문제는 홍해인이 그걸 도와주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백현우가 힘들어하는 마음을 곁에서 돌보지 못했던 건데요. 처가에서 이리저리 치이고 다니는 것을 홍해인이 아무렇지 않게 여기더라고요. 그래서 백현우는 지난 삼 년 동안 마음이 많이 식었을 겁니다. 홍해인 하나만 믿고 왔는데 홍해인은 신경도 안 쓰니 말이죠. 아마 홍해인은 일이 더 중요했을 겁니다. 일단 그룹에서도 살아남아야 하는 거고 형제들 사이에서 살아남아야 하니 백현우의 마음까지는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은데요. 홍해인에게도 나름의 고충이 있었다는 것을 이제 백현우가 알아가게 되겠네요. 지금 보아하니 백현우는 홍해인을 위한 연극이 시작된 것 같은데요. 남은 삼 개월 동안 홍해인에게 정말 잘해주자고 결심을 한 겁니다. 물론 홍해인의 재산을 생각하고 하는 행동일 수도 있을 거고 어차피 떠나는 사람 마지막으로 마음 편하게 미련 없이 잘해주자는 생각일 수도 있을 거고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둘은 다시 사랑하게 될 텐데요. 일단 이 회 예고만 봐도 벌써 홍해인이 흔들리고 있네요. 회사에서도 자신을 챙겨주고 신경 써주는 백현우를 보면서 홍해인을 일단 의아하게 생각할 겁니다. 이 사람이 대체 왜 이러는 거지? 의심하고 이상하게 생각을 하면서도 기분이 좋은 거죠. 백현우가 아직 나를 많이 좋아하고 있구나 생각할 겁니다. 그리고 백현우 역시도 홍해인을 챙겨주면서 자신도 모르고 있던 홍해인을 더 많이 알아가게 될 거고요. 둘의 사랑이 깊어지는 와중에 삼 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러가게 될 텐데요. 이제 백현우는 진심으로 홍해인을 걱정하게 되겠죠. 이 시간들이 너무 부족하다는 것도 알게 될 거고요. 하지만 중간에 홍해인은 뜻밖의 진실을 알게 될 겁니다. 병원에서 차트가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말이죠. 문제가 있어서 갔었던 건데 결과를 잘못 전달받았던 겁니다. 하지만 홍해인이 중간에 이 사실을 알았다 해도 백현우에게 사실대로 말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신에게 예전처럼 연애할 때처럼 너무 잘해주는 백현우를 보면서 일부러 말을 하지 않는 거죠.
홍해인을 잃고 싶지 않다며 백현우가 진심으로 눈물을 흘리게 될 때 홍해인이 진실을 알려주겠네요. 사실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앞으로 둘의 러브라인이 어떻게 전개가 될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토요일 일요일 밤 아홉 시 눈물의 여왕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DramaFingKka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해주세요.